달 밝은 밤에 그대는 누구를 생각하세요? 잠이 들면 그대는 무슨 꿈 꾸시나요? 깊은 밤에 홀로 깨어 눈물 흘린 적 없나요? 때로는 일기장에 내 얘기도 쓰시나요? 나를 만나 행복했나요? 나의 사랑을 믿나요? 그대 생각하다 보면 모든 게 궁금해요. 하루 중에서 내 생각 얼만큼 많이 하세요? 내가 정말 그대의 마음에 드시나요? 참새처럼 떠들어도 여전히 귀여운가요? 바쁠 때 전화해도 내 목소리 반갑나요? 내가 많이 어여쁜가요? 나의 사랑을 믿나요? 난 정말 알고 싶어요. 얘기를 해주세요.
나 오늘 밤은 어둠이 무서워요. 무심한 밤새소리 슬피 들려. 저 하늘 둥근 달이 외로워 보여요. 작은 별 속삭임도 부질없어요. 즐거웠던 옛날이 어둠 속에 묻히고 이제 우리 서로가 나갑니다. 꿈만 같은 옛날이 안개 속에 사라져 이제 나올 노래야 나 오늘 밤은 어둠이 무서워요. 무심한 밤새소리 슬피 들려. 차가웠던 옛날이 어둠 속에 묻히고 이제 우리 서로가 나갑니다. 꿈만 같던 옛날이 안개 속에 사라져 이제 나올 노래야 나 오늘 밤은 어둠이 무서워요. 무심한 밤새소리 슬피 들려.
네.
젊은이여 이상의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가 보자. 가슴 속에 꿈을 안고서 미래를 향하여 젊은이여 사랑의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가 보자. 가슴 속에 꿈을 안고서 미래를 향하여 세상의 흑한 향기 온몸으로 느끼고 그 꽃향기에 사랑을 담자. 고운 선율 그대 노래 입술에 담고 미래의 꿈을 향하여 날아가 보자. 날아가 보자. 감사합니다. 정말 몰랐어요. 사랑이란 유리 같은 것 아름답게 빛나지만 깨어지기 쉽다는 걸 이제 깨어지는 사랑의 조각들은 가슴 깊이 파고드는 견딜 수 없는 아픔이에요. 슬픔은 잊을 수가 있지만 상처는 지울 수가 없어요. 오랜 시간이 흘러도 희미해질 뿐이에요. 사랑하는 그대여 이것만은 기억해줘요. 그토록 사랑했던 내 영혼은 지금 어두운 그림자뿐임을. 슬픔은 잊을 수가 있지만 상처는 지울 수가 없어요. 오랜 시간이 흘러도 희미해질 뿐이에요. 사랑하는 그대여, 이것만은 기억해줘요. 그토록 사랑했던 내 영혼은 지금 어두운 그림자뿐임을. 그토록 사랑했던 내 영혼은 지금 어두운 그림자뿐임을. 한동안 그댈 잊은 듯 여기쯤 왔지만 널 잊으려 했던 만큼 다가온 그리움, 지나간 일기도 그대의 사진도 나의 한숨처럼 모두 버렸지만 나의 깊은 곳 아직 남아있는 그대 웃음은 버릴 수 없어. 난 그대에게 준 것은 늘 그늘진 나의 모습뿐 나 그대에게 받은 것 슬픔에 지친 그대 미소. 지나간 일기도 그대의 사진도 나의 한숨처럼 모두 버렸지만 나의 깊은 곳 아직 남아있는 그대 웃음은 버릴 수 없어. 나 그대에게 준 것은 늘 그늘진 나의 모습뿐 나 그대에게 받은 것 사랑의 기쁨들. 나 그대에게 준 것은 늘 어두운 나의 표정뿐 나 그대에게 받은 것 따스한 위로일 뿐. 한동안 그댈 잊은 듯 여기쯤 왔지만 잊으려 했던 만큼 다가온 그리움.
여러분들처럼 저도 서태지 씨를 참 좋아하는데요. 서태지 씨의 그 많은 노래들 중에서 특별히 서태지 씨의 그 카리스마적인 목소리가 두드러지는 노래 필승을 좋아하죠.
신해철 씨 노래 일상으로의 초대요. 일상의 초대라는 그 말이요, 일종의 프로포즈잖아요. 굉장히 세련된 단어 선택이나 가사 처리 같은 것들이 마음에 들어서 이 노래 역시 좋아하고 있어요.
산책을 하고 차를 마시고 책을 보고.
해질 무렵 노을가에서 이 음악을 딱 틀어놓고 가사를 음미를 해보면요, 굉장히 그 쓸쓸함을 즐길 수가 있어요. 전인권 씨의 사랑한 후에.
긴 하루 지나고 언덕 저편에.
이렇게 신나고 경쾌하게 사랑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듣는 순간 기분이 전환되는 노래죠. 이현도 씨의 사랑해. 가지마라 나도 모든 것을 알아. 예, 제가 최근에 가장 즐겨 듣는 노래인데요. 굉장히 신선하고요. 그리고 창법이나 랩하는 자체가 굉장히 독특해요. 그래서 굉장히 인상적인 노래인데요. 샤프의 Yes를 다 함께 들을 수 있게 들려주세요.
I want, I need, I want, I want, I need, I want, I want, I need, I want, I want, I need, I want.
Hey, to be love. Hey, to be love. Hey, to be love. Yes, yes, yes. I must confess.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에게 네 버림받을 것 같아. 네 사람을 속여가며 사는 너는 속속들이 다 알 수가 없는 현실에서 바로 네.
가지 마라. 나도 모든 것을 알아. 내 생각으로 나를 의심했던 갇혀있을 내가 아니야. 기억해줘 나에게. I need, baby, 곁에 있는 것만 같아. I want, baby, 다시 이런 슬픔 싫어. 영원이란 말을 기억하고 있니? 내 가슴 속에 기억하고 있는 너의 사랑스런 얘기를. Yeah.
가라 했어. 그래 여자인 내가 가라 했어. 그것은 나도 알 수 없는 건데 뭐? 쇼.
쇼.
샌더 쇼.
쇼.
에발루.
Did I mention? Are you gonna play the judge and jury? Take it back a little. I could have been the one to leave you in a hurry, so relax. Listen to the facts that I speak. We could be sharing love and so unique.
가지 마라. 나는 모든 것을 알아. 내 생각으로 나를 의심했던 날 가지 마라. 갇혀 있을 내가 네가 필요해. I need baby 곁에 있는 것만 같아. I want baby 다시 이런 슬픔 싫어. 영원이란 말을 기억하고 있니? 내 가슴 속에 기억하고 있는 너의 사랑스런 얘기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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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시시콜콜한 얘기 지워져버린 화려한 클럽이 여기에 있잖아. 내 맞아. 근데 그곳에는 아무 명이 그대가 있어. 그렇게 생각한다 하면 차라리 헤어져버려. 아마도 나를 알기 전에 바로 네가 나 해왔을 거야. 이러지.
I need baby 곁에 있는 것만 같아. I want baby 다시 이런 슬픔 싫어. 영원이란 말을 기억하고 있니? 내 가슴 속에 기억하고 있는 너의 사랑스런 얘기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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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I want you, I need you, I want you. Hey, to be love. I want you, I need you, I want you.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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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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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